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동현 잘 지내셨어요? 히만이에요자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냠마마로 같이 공부할 시간이 또 되었습니다 오늘은 문법이에요 문법에 어떤 문법을 오늘 같이 살펴볼까요? 자 준비 다 되셨으면 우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가 너무 고파요 밥 먹고 싶어요 고 싶어요 오늘 고 싶어요에 관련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동사 뒤에, 동사가 있고, 동사 뒤에 고 싶어요. 야말말로는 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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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대. 질문이라면 친라, 고 싶어요. 싶어요. 진라 진라도 되고 진레도 되죠. 진라 진레 대답이라면 진레진레 진레. 진레. 진라 진레저 배고파요. 밥 먹고 싶어요. 밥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먹다. 사. 사. 사 먹. 먹은 동사. 동사 뒤에 고 싶어요. 자그냥 먹. 내가 말하는 사. 사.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사체인데. 사체인데. 먹고 싶어요. 사체인데. 먹고 싶어요. 사진데사진데밥 먹고 싶어요. 밥 먹고 싶어요. 밥밥 햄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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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에 밥 먹고 싶어요. 밥 먹고 싶어요. 햄민 사진에 햄민 사진에. 배고파요, 배고파요. 바이사레바이사레바이사민사진데 바이사래, 텐민사진데, 바이 사진데바이사레바이사레 태민 사전에 태민 사전에 이사레태민사진에 그러면 거꾸려서 반대로 물어볼게요밥 먹고 싶어요? 밥 먹고 싶어요? 질문이에요. 자 질문 질문 표현은 질문할 때 진라 아니면 진래. 자, 앞에 나와 있는 것은 동사예요. 동사 뒤에, 고 싶어요, 이라며, 친라. 친라. 자, 그러면 친레는 언제 사용하냐? 앞에 의문사. 의문사가 있을 때, 의문사 플러스, 고 싶어요, 이라며, 친레. 동사라며 뒤에, 친라. 친라 의문사라며 친래 친래 뭐 먹고 싶어요? 뭐 먹고 싶어요? 마사진, 마사진래. 뭐 먹고 싶어요? 마사진래. 어? 뭐 먹고 싶어? 뭐? 뭐라는 의문사가 나와 있으니까 의문사가 나와 있으니까 뭐는 마, 마. 뭐라는 의문사가 나와 있으니까 마사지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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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고 싶어요. 여기서 밥사진래 마사지래 밥 먹고 싶어요 밥 먹고 싶어요 밥텐미텐미 빠진데자 근데 이번에 김밥 먹고 싶어요. 김밥. 김밥. 김밥 이라면 타민 레이. 타민 레 바비 타민 레이. 레이라는 말은 말리다. 말리는 거. 어떤 거를 이렇게 말리냐? 레라고 해요. 그 김밥 이라면 타민 레 계란말이 이리라면 재우 레이, 재우 레이 이리라면 계란은 재우, 재우, 재우 레이, 재우 레이, 계란말이 재우 레이, 탄밀 레이 그러면 계란말이 먹고 싶어요. 재우 레이 사진네 재우 레이 사진네 김밥 먹고 싶어요. 탄밀 레이 사진네 햄맨레이 사전에 자 그러면 항상 먹고 싶어요라고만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가끔 하고 싶어요도 될수 있고 보고 싶어요도 될수 있고 가고 싶어요도 될수 있죠 외국에 가고 싶어요 외국 외국 외국이라며 나이 앵차 국가, 국가 아니라면 나이엔. 차 라는 것은 다르다, 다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국가라는 표현하는 거죠. 다른 국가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엔 차, 나이엔 차, 나이엔 차, 나이엔 차. 나이 차, 외국, 나이엔 차. 외국에 가고 싶어요. 외국에 가고 싶어요. 나이는 자도와젠데 외국에 가고 싶어요. 나이는 자도와젠데 나이는 자도와젠데 나이는 자도와젠데 어, 어, 질문 하나 있어요. 선생님, 이만아, 여기 애 없네. 하나 생략됐어. 빠졌어. 애는 어디야? 질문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보면, 나인엔 자, 사실은 여기 애란, 애라는 의미, 이 애라는 의미는, 내마마로 고, 고. 나인엔 자고, 도와주네. 나인엔 자고, 도와주네. 그렇지만, 말할 때는, 사생활에서 말할 때, 구어체에서는이 고라는 말은 그냥 생략해도 돼요. 생략이에요 생략 그래서 낭냥자고 도와주는데 라고 얘기하면 좀 어색해요 어 맞기는 한데 무언가가좀 어색한 말 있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낭냥자 도와주는데 라고 표현하면 더 자연스러워요 그럴 때는 이에 라는 말을 그냥 빼서 얘기해도 상관없습니다 한국도 그렇잖아요 외국 가고 싶어요 해도 상관없죠 똑같아요. 엄마도 그래서 양양자 도와줄래? 양양자 도와진 이번에는 바로 친래. 바로 친래. 뭐 하고 싶어요? 바로 친래. 오늘 뭐 하고 싶어요? 디네 뭐 바로 친래. 친래. 바로 친래. low 하다 하다 o ha 마 a h 로로 a 로 o m 뭐 하고 싶어요 뭐하 l o 어요 o 로 l o 뭐 하고 싶어요 영 l o 고 싶어요 l o 보고 싶어 l o 이번에는 l o 영화 보고 싶어요? 라고 앞에 영화라는 동사가 나와 있어요. 의문사 아니고 앞에 앞에 의문사 아니고 영화라는 명사가 나와 있는 거예요. 영화라는 영화라며 요시 요시 영화 요시 요시 요신, 며 영화 보고 싶어요? 질문이에요. 영화 보고 싶어요. 영화 보고 싶어요. 요신 지젠라, 요신 지젠라, 요신 지젠라. 왜냐, 지노 보다, 보다. 요신 지젠라, 요신 지 는라 역시 지금 라 영화 보고 싶어요? 뭐 하고 싶어요? 뭐 하고 싶어요? 바로 치레 바로 치레 그냥 의문사가 나와 있으면 무조건 레고 그냥 명사가 나와 있는 상태라면 그냥 라 역시 지금 라 사진 라 사진 라 지친 라 외진 라하고라 라는 표현으로 얘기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수업 여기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어땠나요? 괜찮으시겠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다음 수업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제주 대만의 신